배우자 사망 후 100일 안에 꼭 해야 할 일들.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난 뒤 마음은 무너졌지만 현실은 멈춰있지 않아요. 배우자 사망 직후 슬픔에 빠진 사이에도 행정은 돌아가고 법은 적용되며 돈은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다잡고 100일 안에 꼭 해야 할 일들을 차근차근 정리해야 합니다. 1. 사망신고. 가장 먼저 일주일 안에 배우자가 세상을 떠난 날로부터 한 개월 안에 주민센터나 구청에 가서 사망신고를 해야 해요. 필요 서류, 사망진단서, 병원 발급, 가족관계 증명서, 신고자 신분증, 사망신고가 되어야만 연금 정지, 상속 절차, 보험 정리 등이 시작됩니다. 2. 국민연금 기초연금 확인 및 유족연금 신청 한 개월 이내. 사망자가 국민연금 수급자였다면 국민연금공단 1355에 전화해서 유족연금 대상인지 꼭 확인하세요. 유족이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유족연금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또한 기초연금도 기존엔 부부 기준으로 감액됐던 게 1인 기준으로 재산정되면서 금액이 오를 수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3. 은행카드 사보험사 정리 한 개월 안에 시작, 100일 안에 완료. 배우자 명의로 된 예금 통장, 자동이체, 카드, 보험, 대출 이런 것들은 사망 확인 서류를 들고 해당 금융기관에 가셔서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신청을 하시면 한꺼번에 조회 가능합니다. 금융감독원 파인에서 온라인 조회도 가능해요. 숨은 보험금도 같이 확인하세요. 4. 휴대폰 유선 서비스 해지 12개월 내. 사망자 명의의 핸드폰 번호 혹은 유선 인터넷, TV 같은 것들은 직접 통신사 대리점에 가서 해지해야 합니다. 사망진단서와 신분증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자동결제 빠져나가는 걸 막아야죠. 5. 부동산, 차량 등 재산명의 이전 100일 안에 준비 시작. 배우자 명의, 부동산, 자동차, 사업자 등록 이런 건 전부 상속 대상 재산이 되기 때문에 상속인 전원이 모여 협의하거나 법원에서 상속등기명의 이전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준비 기간이 오래 걸리니 3개월 안에는 등기소나 법무사 상담을 시작하셔야 해요. 6. 상속 포기 한정승인 준비. 사망일로부터 3개월 90일 이내. 만약 배우자에게 빚이 많다거나 보증을 서줬거나 재산보다 부채가 많다면 상속을 포기하거나 빚을 재산 내에서만 갚겠다는 한정승인을 선택할 수 있어요. 단, 이건 사망 후 3개월 이내 법원에 신청해야 합니다. 한 번이라도 사망자 명의의 통장에서 돈을 쓰면 묵시적 상속 인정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지역 가정법원 또는 법무사 사무실에 문의하면 절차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7. 장례비 의료비 정산 가능하면 100일 내 처리. 장례비용, 병원비, 요양원비 같은 건 영수증과 진단서 등을 모아두고 혹시라도 받을 수 있는 보조금, 장례비 지원이 있는지 주민센터나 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세요. 기초생활수급자라면 장례비 80만원까지 지원 가능해요. 너무 슬프지만 살면 또 사라진다라고 합니다. 힘내시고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